어제랑 다른 것 같은데 이 정상인 건가 헷갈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엘로치오입니다. 오늘은 저희 서비스팀 선정 자주 묻는 질문 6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정말 고장인지 아니면 간단한 점검으로 해결 가능한지 확인하는 방법과 서비스 접수 시에 업체에 미리 알려주면 좋을 체크리스트 남겨드릴게요. 많이 알고 계신 것처럼 그라인더 세팅, dosing량, tamping도 중요하지만 꼼꼼히 추출했는데도 나온 에스프레소의 양이 계속 달라질 때 답답하셨을 거예요. 간혹 이런 증상이 간헐적으로 있고 특히 러쉬 타임에 심해지는 경우가 있다고 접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상수도의 압력이 흔들려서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커피 머신의 최대 압력은 상수도의 압력과 펌프의 압력이 더해져서 만들어지는데요. 예를 들어 제빙기에서도 물을 사용하고 온수기나 개수대 다 같이 수도 하나에 연결되어 있는 경우 다른 기물이 작동할 때 커피 머신으로 들어가는 물의 양이 줄어들어 결국 커피 머신의 최대 압력이 계속해서 바뀌어서 유량계가 오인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감압 밸브를 장착해서 수압 안정화를 해주면 크게 도움이 됩니다. 물론 실제로 유량계가 고장나도 비슷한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 고장인지 확인해 보려면 다른 장비에 물 사용이 없는 때에 30초 동안 물만 흘려서 나온 양을 체크해 주세요. 10회 정도 체크해 보시고 매 회차 위아래로 10mm 이상 크게 편차가 있다면 점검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온도계로 물 온도가 잘 나오는지 체크해 봤는데 이상해요. 간혹 이렇게 사진을 보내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물은 보일러에서 나오는 즉시 식기 때문에 대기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렇게 측정하면 에어컨이 켜져 있을 때와 꺼져 있을 때에도 확 차이가 나기도 하죠. 이런 측정 방식으로는 측정이 어렵고 정확한 방법은 이런 전문 장비로 측정하는 것이 좋은데 구비하시기도 어렵고 다루기도 어려울 거예요. 온도 관련 고장이 실제로 있을 때에는 에러 코드가 뜨거나 설정 온도와 실제 온도가 5도 이상 차이가 나고 그런 현상이 유지되는 경우예요. 이러한 경우 온도 관련 부품의 고장일 수 있어요. 물론 설정 온도와 실제 온도가 크게 다른 제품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해당 머신의 특성이라고 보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에 해당 머신이 설정 온도와 실제 온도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문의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스켓에 물이 고여 있어요 라고도 연락이 많이 오는데요. 소위 물퍽이라고 하는 현상은 레시피나 바스켓 구조에 따라 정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바스켓에 비해 dosing된 puck이 얇거나 분쇄도가 가는 경우에 물퍽이 질 수 있어요. 이런 경우 작은 레시피 수정만으로도 puck을 드라이하게 만들 수 있는데 사실 puck을 이쁘게 만드는 추출보다는 원하는 맛에 추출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드라이한 퍽을 원하신다면 dosing량을 늘리거나 분쇄도를 약간 굵게 조정해 보세요. 추출은 너무 짧지 않게 25초 이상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간혹 청결 상태가 좋지 못해서 backflushing관이 커피 기름으로 좁아진 경우에도 물퍽이 생길 수 있어요. 주기적인 backflushing 청소도 역시 중요합니다. 추출할 때 portafilter 주변으로 물이 새면 가스켓과 샤워 스크린이 먼저 의심돼요. 고무 혹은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 가스켓은 우리 밥솥 패킹처럼 커피 머신에 주로 교체되는 소모품입니다. 소모 주기가 다 되면 추출 시에 옆으로 물이 새는 경우가 생겨요. 6개월 주기로 교체하시거나 여분을 구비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간혹 가스켓을 교체하자마자 이런 현상이 있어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가스켓은 방향성이 있어서 뒤집어 끼웠을 때에도 비슷한 증상이 있으니 교체하실 때 방향 확인 꼭 부탁드립니다. 스팀이 약해졌거나 물방울이 자주 맺혀 있는 경우 스팀 팁 청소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팀 사용 후 바로 닦지 않아 우유 찌꺼기가 홀을 막고 있으면 이러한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스팀 팁을 빼서 불려두었다가 이쑤시개 혹은 전용 솔로 뚫어주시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또 올바른 청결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서비스팀으로 접수되는 문의사항과 해결 방법 설명드렸는데요. 바리스타와 서비스 매니저님들의 용어와 이해 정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소통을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서비스 접수 전 서비스 매니저에게 전달하면 좋을 체크리스트 남겨드립니다. 다운받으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카페 운영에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